저는 김옥순입니다. 올해 일흔 살이 됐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옥순이네 옷수선집 할머니라고 부릅니다. 제 인생은 주방에서 시작해 바느질로 이어졌네요. 열일곱 살에 시골에서 서울로 올라와 첫 직장이 중국집 설거지였어요. 그때는 배고픈 시절이라 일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설거지부터 시작해서 야채 손질, 밑반찬 만들기, 그리고 마지막엔 주방장까지 올라갔어요. 이십삼 년 동안 한 중국집에서 일했는데 사장님이 네 번이나 바뀌었어요. 사장이 바뀔 때마다 퇴직금은 꿈도 못 꿨습니다. 다음 사장님이 인수하면서 직원도 같이 고용하기로 했으니 퇴직금은 없어요 라는 말만 들었지요. 그때는 노동법도 잘 몰랐고 비정규직이라는 게 뭔지도 모르고 그저 일하는 것만이 살길이라 생각했어요. 제 남편은 결혼한 지 여섯 해 만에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때 저는 서른둘, 아들은 겨우 다섯 살이었어요. 남편이 남긴 건 빚뿐이었습니다. 시댁에서는 재혼하라고 했지만 아들을 키우는 게 우선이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아침 일곱 시부터 밤 열 시까지 명절에도 쉬지 못했어요. 중국집 주방은 뜨겁고 습하고 기름기가 많아서 서 있기만 해도 힘들었어요. 특히 설날과 추석 때는 주문이 밀려서 허리 한번 펴볼 시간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사십 년을 주방에서 살다시피 했더니 허리는 굳고 다리는 하지정맥류로 밤마다 저려와요. 손가락 마디마디는 굳어서 이제는 젓가락도 제대로 쥐기 힘듭니다. 어릴 적 시골에서 할머니가 바느질을 가르쳐 주셨어요. 할머니는 동네에서 유명한 바느질 솜씨를 가진 분이었는데 저에게 손재주는 평생 밥벌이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지금 제 노후를 책임지고 있네요. 중국집에서 일할 때도 퇴근 후에 동네 사람들 옷수선을 해주곤 했어요. 월급이 적다 보니 조금이라도 보태려고 시작한 일이었는데 그게 지금은 주업이 됐습니다. 밥 짓는 솥과 바느질하는 손, 이게 내 인생의 두 가지 도구였어요. 이렇게 말하면 손님들이 가끔 웃곤 합니다. 예순 살에 주방 일을 그만뒀어요. 더는 몸이 따라주지 않았거든요. 그때 모아둔 돈으로 중고 재봉틀을 사서 본격적으로 옷수선집을 시작했습니다. 가장 후회되는 건 국민연금을 늦게 가입한 거예요. 마흔다섯 살에 동네 통장님이 나중에 노후 준비해야 한다고 권해서 가입했는데 그전에는 월급에서 빠져나가는 돈이 아깝다고만 생각했어요. 이십오 년만 납부해 지금 사십이만 원을 받고 있는데 일찍 시작했다면 두 배는 받았을 거예요. 기초연금 삼십만 원까지 합쳐서 칠십이만 원이 전부인데 이걸로는 월세 내고 약간 내면 생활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아직도 일해야 해요. 새벽 네 시에 일어납니다. 전기세를 아끼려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이 들었어요. 손전등 하나로 아침 준비를 합니다. 아침 식사는 죽 한 그릇과 김치 한 가지로 간단히 해결해요. 한 달 식비는 삼십만 원으로 계획해서 하루 평균 일만 원 이하로 식사합니다. 쌀은 복지관에서 간혹 나눠주는 것으로 버티고 반찬은 주로 김치와 장아찌 같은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것들이에요.
수도세도 아껴야 해서 양파나 감자 씻은 물은 버리지 않고 화분에 줍니다. 작은 화분 몇 개가 제 유일한 친구예요. 제가 사는 곳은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삼십오만 원 내는 반지하방입니다. 장마철이면 습기가 심해서 벽에 곰팡이가 피고 가끔 물이 새기도 해요. 하지만 이것보다 싼 집을 구할 수가 없었어요. 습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름대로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창문에 결로가 생기면 수건으로 닦아내고 쌀을 담아두는 통에 숯을 넣어서 자연 제습제로 사용해요. 겨울에는 정말 춥지만 난방비를 아끼려고 내복을 세 겹 입고 견뎌냅니다. 한 번은 추운 겨울날 손이 얼어서 바늘에 실을 꿰지 못해 한 시간을 울었던 적도 있어요. 전기밥솥은 쓰지 않습니다. 전기세가 많이 나오거든요. 대신 압력 밥솥으로 한 번에 삼 일치 밥을 지어서 냉장 보관해요. 샤워는 일주일에 세 번으로 제한하고 나머지 날은 수건으로 몸을 닦아요. 외식은 한 달에 한 번 노인복지관 나들이 때만 허락합니다. 그때 삼천 원짜리 국수를 먹는 게 제 유일한 사치예요. 한 번은 당뇨약값이 부담돼서 약을 반으로 쪼개 먹다가 혈당이 급상승해 응급실에 실려간 적도 있어요. 그때 의사 선생님이 많이 혼내셨습니다. 약은 절대 나눠 먹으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더 위험해집니다. 그 이후론 아끼더라도 약만큼은 제대로 먹으려고 노력합니다. 제 가게는 주택가 모퉁이에 있는 작은 옷수선집입니다. 옥순이네 옷수선이라는 낡은 간판이 걸려 있어요. 수선비는 주변에서 가장 싼 편입니다. 바지 기장은 삼천 원, 지퍼 교체는 오천 원을 받아요. 젊은 엄마들이 아이 교복을 수선하러 오고 노인들은 오래된 옷을 고쳐 입으려고 찾아옵니다. 손님이 없는 날이면 정말 두렵습니다. 그날은 저녁을 굶어야 하니까요. 월 수입은 평균 팔십만 원 정도인데 날씨가 좋지 않거나 비수기에는 오십만 원도 안 될 때가 있어요. 오 년 전부터는 동네 초등학교와 연계해서 한 달에 두 번 무료 바느질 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단추 달기, 손수건 만들기 같은 간단한 바느질을 가르쳐요. 아이들이 옥순 할머니라고 부를 때마다 제 아들 생각에 눈물이 납니다. 수업료 대신 아이들이 그려주는 그림과 편지가 제 방 벽면을 가득 채우고 있어요. 그 그림들을 보면서 하루의 피로를 잊습니다. 제 아들은 스물다섯 살에 호주로 이민을 갔어요. 처음 몇 년은 연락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끊겼습니다. 지금은 십 년째 연락이 두절된 상태예요. 매달 한 번씩 옛날 전화번호로 통화를 시도하지만 항상 이 번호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는 영어 안내만 들립니다. 그래도 혹시 돌아올까 해서 제 전화번호는 바꾸지 않고 있어요. 지인을 통해 아들이 결혼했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손주 얼굴도 모릅니다. 가끔은 내가 하는 바느질이 언젠가 아들에게도 닿을까 하고 기도합니다. 지금 제일 어려운 건 건강 문제예요. 주방에서 오래 서 있어서 생긴 하지정맥류로 다리가 항상 아프고 부어요. 당뇨병 초기 진단을 받았지만 약값 부담으로 관리가 쉽지 않습니다.
가장 걱정되는 건 백내장인데 점점 심해져서 실이 두 개로 보일 때가 있어요. 수술비 삼백만 원을 모으고 있는데 아직 이백만 원밖에 모으지 못했습니다. 수면 무호흡증도 있어서 깊은 잠을 자본 적이 없어요. 가끔은 죽으면 편히 쉴 수 있겠지라는 생각도 듭니다. 매일 밤 가장 두려운 건 내일도 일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에요. 손가락 관절염이 점점 심해져서 바늘을 잡기가 어려워졌어요. 언제까지 일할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불안합니다. 저축해둔 팔백만 원은 쓰지 못하고 있어요. 이건 마지막 입원비와 장례 비용으로 남겨둔 돈이니까요. 요즘 뉴스에서 노인 빈곤율이 심각하다고 하는데 제 주변만 봐도 다들 비슷한 처지예요. 노인들을 위한 안전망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녁 일곱 시에 가게 문을 닫고 나면 그때부터가 제일 행복한 시간입니다. 아이들 교실에서 남은 실로 작은 인형들을 만듭니다. 특히 토끼 인형을 좋아해요. 어릴 적 할머니가 만들어 주셨던 토끼 인형이 생각나거든요. 오래된 라디오를 틀어놓고 클래식 음악과 사연을 들으며 뜨개질을 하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평화로운 순간이에요. 내일도 버틸 힘을 주는 건 이 조용한 밤 시간이에요. 제가 살아온 인생을 돌아보면 후회되는 일도 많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내 손으로 먹고 살았다는 자부심은 있습니다. 가끔 복지관에서 만나는 친구들은 그렇게 일해서 뭐하냐, 기초생활수급자가 돼서 정부 지원받고 편하게 살지라고 말하기도 해요. 하지만 저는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제 손으로 벌어서 살고 싶습니다. 그게 제가 배운 삶의 방식이고 제 자존심이니까요. 작년 겨울에는 특별한 일이 있었어요. 동네 빵집 사장님이 가게 유니폼 수선을 부탁하셨는데 그걸 계기로 매달 빵을 두 개씩 주시기로 했어요. 그 빵 하나는 제가 먹고 하나는 동네 길고양이에게 나눠줍니다. 그 고양이가 이제는 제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 때가 많아요. 이름은 노랑이라고 지었는데 가끔은 너랑 나랑 비슷하구나라고 말하며 웃습니다. 둘 다 늙고 혼자지만 그래도 각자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신기해요. 예전에는 아들에게 짐이 될까봐 요양원에 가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런 생각도 없습니다. 그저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이 작은 가게에서 바느질하며 살다가 언젠가 조용히 눈을 감고 싶어요. 제 삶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제가 수선한 옷을 입고 웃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그래도 의미 있는 일을 했구나 싶습니다. 요즘은 젊은 사람들이 가끔 찾아와서 할머니 유튜브에 바느질 방법 좀 알려주세요 라고 부탁합니다. 처음엔 당황했지만 이제는 손주뻘 되는 아이들에게 바느질을 가르쳐주는 것도 즐거워졌어요. 작년에는 한 대학생이 제 이야기를 학교 과제로 만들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제 삶을 누군가에게 쭉 이야기했습니다.
그 학생이 할머니 인생이 너무 대단해요 라고 말해줘서 처음으로 제 삶에 자부심을 느꼈어요. 앞으로의 꿈이 있냐고요? 크게 바라는 건 없어요. 그저 아프지 않고 내 손으로 일할 수 있는 날이 조금 더 이어졌으면 합니다. 그리고 가끔은, 정말 가끔은 아들이 문을 열고 들어와 엄마라고 부르는 꿈을 꿉니다. 그 꿈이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오늘도 바느질하며 내일을 준비합니다. 이게 제 일흔 살의 모습입니다. 퇴직금 없이 그저 손끝으로 이어가는 삶이지만 그래도 내 힘으로 살아간다는 것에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